잠깐만, 잠깐만. 미나, 잠깐만.
내가 볼일 보고 변기 뚜껑 내려놓으라 했지.
내가 혼자 사는 게 익숙해갖고 그래.
앞으로 변기 뚜껑 똑바로 내려라.
아, 습관이 하루아침에 안 바뀌지.
그리고 샤워를 했으면 바닥에 머리카락 좀 치워.
그거 머리카락 아닐 텐데.
뭐?
아니야, 치울게, 치울게.
밥 먹어.
어. 아. 이게 뭐야?
꽁치찌개.
근데 꽁치찌개에 진짜 꽁치밖에 없네. 대부분 꽁치찌개 끓일 때 안에 김치 같은 것도 넣고 그러지 않나?
그건 꽁치 김치찌개고 이건 꽁치찌개.
이건 꽁치찌개가 아니라 그냥 끓인 꽁치물인데 이거.
얼른 먹어봐.
아, 이상할 것 같은데. 왜 맛있어?
맛있어?
아니 저번에 된장찌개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아, 도대체 왜 맛있는 거야? 왜 뭘 넣었어?
고추장이랑 꽁치.
근데 왜 맛있지?
사랑을 넣었으니까 맛있지.
아, 어? 뭘 넣었다고?
먹어.
방금 뭐 넣었다 그랬어?
먹으라고.
사랑?
먹으라니까?
사랑을 넣었다고? 어? 왜 안 아프지? 손에도 사랑을 넣었나?
안 먹을 거면 숟가락 내놔.
아니야, 먹어야지. 사랑을 듬뿍 넣었는데, 어? <laughs> 어, 맛있다. 와, 이거 뭐야?
그리고 이것도 먹어봐.
장어초밥이네? 어디서 났어?
꽁치 사면서 같이 샀어.
어, 그래? 오, 맛있어 보인다, 이거. 음, 맛있다. 어, 먹어봐.
난 괜찮아.
왜 같이 먹어?
아니야, 너 많이 먹어. 그래야 힘쓰지.
햄? 무슨... 아, 아, 이민아, 좀 그렇다. 어? 아, 근데 나 이런 거 없어도 돼.
남기지 말고 다 먹어.
아, 진짜. 아, 근데 낮부터 이래도 되나? 아, 씨. 음! 힘난다, 힘난다. 음. 어! 어! 미나야, 나 진짜 지금 힘이 넘쳐 흐른다.
그래?
이제 힘쓰러 가볼까?
어.
청소시키려고 먹인 거여서 청소시키려고.
거기 소파 들고 밑에도 닦아.
혼자 소파를 들고 어떻게 닦아?
힘이 넘쳐 흐른다며.
다 넘쳐 흘러서 말라서 비틀어졌어. 없어, 가뭄이야.
얼른 닦아.
아휴, 진짜. 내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그냥 꽁치 끓인 물이나 먹을 걸 장어를 왜 먹어갖고, 씨. 이걸 내가 어떻게 들어? 이걸 내가, 씨.
안시우, 나와봐.
어? 어. 뭐야?
술 한잔 하자고.
근데 웬 복분자야?
너 먹으라고. 이게 남자 몸에 그렇게 좋대.
나 청소 안 할 거다.
청소 안 시켜.
그래? 근데 안주는 없어?
꽁치찌개 다시 해줄까?
그냥 먹자. 배부르다.
한 잔 받아.
응.
짠.
아, 뭐가?
어때? 힘 좀 나?
아니, 먹자마자 그러진 않지. 근데 나 진짜 청소 안 할 거다.
청소 안 시켜.
그러면 너 그거야?
한 잔 더 받아.
응. 와, 참. 아, 어, 미나야, 나 몸이 좀 이상한데? 막 뜨거워지고 막, 아! 어? 좀 이상한 것 같은데?
그래?
어, 하나 더 줘봐. 아, 이거 확실히 이게 효과가 있나, 이게? 어. 아, 아! 어, 목소리 왜 이렇게 커지지? 나, 나 이 복분자가 잘 받나 본데? 아! 아! 아, 그냥 병으로 채로 먹을까, 그냥? 에휴, 에휴, 에휴.
먼지 안 남게 탁탁 털어.
내가 복분자를 왜 먹이나 했다, 내가 진짜. 아우, 아유, 진짜. 아우, 힘들어. 아우, 집안일 너무 많이 했어. 아, 씻었지.
너 씻었어?
오늘 땀을 얼마나 많이 흘렸는데. 아우, 잘 자. 아, 뭐 왜?
왜긴 오늘 장어랑 복분자 먹었잖아.
그러면 우리 오늘
부끄러우니까 조용히 해.
어. 조심, 조심. 진짜 조심. 진짜 조심해야 돼.
아, 이렇게까지 안 해도 돼.
아니야, 의사 선생님이 조심해야 된다 그랬단 말이야. 아, 내가 아빠라니 이게 말이 돼 이게? 조심, 조심.
야, 나 딸기 먹고 싶어.
어? 딸기? 알았어. 내가 그러면 가고 금방 사갖고 올게. 잠깐만 있어. 아, 아, 아. 나 갔다 올 때 동안 여기 가만히 있어야 돼. 위험하니까 알겠지?
응, 알겠어.
꼬맹아 여기 잠깐만 기다려. 아빠 갔다 올게. 어. 아, 씨. 어? 왜 안 아프지? 아, 아, 어, 야. <laughs> 아, 소리 안 내야 되는데.
아, 아, 왜 또, 지, 아.
어, 좋았다. 일부러 웃었다. 한 번 더 때리고 싶어서 일부러 웃었네.
아, 이거 안 때려도 되는 거잖아.
안 때려도 되지.
그러니까. 너무 놀래가지고.
<laughs> 때리고 나서?
<laughs>
<laughs> 처음부터 다시 할게.
응.
<laughs> 너 왜 웃어?
아, 왜 나 진짜 많이 웃지?
먹으면 어떡해.
아. <laughs> 응.
이제 버려줄게. 아, 나 갔다 올 때. <laughs> 박수. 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인사 한마디 해주세요, 구독자 여러분한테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.
이미나 역할을 한 한채희라고 합니다.
네, 안시우입니다.
네. <laughs> 오늘 이미나 마지막 촬영을 끝냈는데요.
네네.
아, 어떠셨어요?
전 뭐 그냥 머리 많이 맞아서 머리가 좀 나빠진 것 같고, 어, 그냥 맷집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이미나 촬영하면서.
음, 네, 너무 재밌었어요.
좋았어요. 많이 때려갖고. 약간 싸패기가 있어요.
음, 너무 좋은 추억을 가져가지고 다른 역할로 또 찾아뵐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. 네. 아, 그리고 원래 이 채희 씨가 원래 캐릭터는 이렇지 않아요. 요즘 무슨 연극 같은 거 하고 있잖아요.
어, 네, 맞아요.
뭐 뭔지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 보러 가실 수도 있으니까.
네, 대학로에서 오마이갓이라고 좀비 코미디 스릴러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음.
세라 역할 때 많이 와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랑 용성이 형도 아직 안 갔거든요. 근데 언제 갈지 솔직히 모르겠어요.
네. 네, 계속 미루더라고요. 구월 말까지 <laughs> 어, 연극하니까 꼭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아, 진짜 여러분들 진짜 마지막까지 응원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
네.
재밌게 보셨으면 해줘.
네, 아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선배 맘에 땅땅 후루루 후루 땅땅 후루루루루.
이상해 얘.
<laughs>